참 예수님,
예수님.
오늘 피에트렐치나의 성비오 성인 이제 사제 기념일입니다. 일명 말하는 우리가 또 많이 들어봤죠. 오상에 신 적이 있는 그 신부님을 많이 이야기하는 건데, 예수님과 똑같이 손과 발, 옆구리에 그 상처를 입으시고 50년이 넘게 지내셨던 분이기도 합니다. 1910년도에 에서 신부님이 되시는데 정확하게는 1911년 조금 받은 지 1년 후부터 이 오상이 생겼다고 합니다.
약속 완료됐습니다. 여러분께서 피에트렐치나에 앉아계실 동안에 테라스에 여쭤보겠습니다.
그러나 이것이 중간에 왔다 갔다 생겼다가 없어졌다 이렇게 했는데, 당신께서 너무나 힘드시니까 이 오상을
여러분의 아들과 테라스 통해서 안전한 곳에 자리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.
키워!
없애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. 그러다가 또 군대 다녀오시고 뭐 이렇게 하면서 이게 1918년부터 정확히 50년 동안 돌아가시기 바로 전까지 이 오상이 계속 있었다고 합니다.
볼륨 좀 높여! 어!
그런 놀라운게도 이 과학적으로 어떻게 증명을 해볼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. 이 상처가 굵지도 않지, 피를 더 이상 흘리는 것도 아니지, 이런 상태에서 50년 동안 있었다는 거 참 상상하기도 힘들지 않을 건가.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우리 비오 신부님께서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이 상처가 없어졌다는 겁니다. 그리고 이 그 상처에서 하나의 피부죠. 이 피부가 떨어져 나갔는데 정말 이제 어린이들, 갓난 아기의 그 피부처럼 이렇게 또 변했다고 합니다. 오늘 우리가 오상의 신부라고 하는 이 비오 신부님 기념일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그냥 간단히 생각하면은 바늘에 찔리든 가시에 찔리든 주변은 하다못해 그래도 금방 모기 물렸는데 모기만 물렸다 하더라도 간지럽고 뭐라고 해서 참지 잘 못하잖아요. 그래서 50년이라는 시간 동안 예수님과 똑같은 이런 오상에서 서로 고통을 받으셨다는 것. 참 이게 뭐라고 말을 하기가 힘듭니다. 하지만 우리들도 이런 마음만큼은 잘 지켜야 되지 않을 건가. 오늘 복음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견하십니다. 오늘 말씀도 이제 기도원인데 이렇게 한번 또 생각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. 뭐냐면은 파견을 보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이 파견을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.
저기선 잘 안 들려. 저기선 잘 안 들린다고. 응.
물론 지금의 우리들도 파견을 받는 사람이죠. 또 한편으로는 자녀라든가 이웃들 또는 가족 동료들에게 파견을 보내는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과연 그러할 때 파견을 보내는 사람의 그 마음과 파견을 받는 사람의 마음, 이러한 마음들도 한 번쯤 헤아려 볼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좋지 않을 건가.
오늘 우리는 이왕이면은 파견을 받는 사람으로서의 그 모습을 한번 기억하면서 생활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 어디에 있든지 간에 복음을 전하라는 예수님의 말씀, 바로 기쁜 소식이죠. 우리는 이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파견을 받은 사람으로서 어떤 준비를 하고 오늘 하루를 어떻게 동원할 것인가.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. 짜증나는 일도 많습니다. 아픔도 많이 있습니다. 하지만 5장의 비오신 분을 기억하고 또 예수님께서 파견하신 그 마음을 또한 헤아린다면 우리도 오늘 하루 더욱더 기쁘게 지낼 수 있지 않을 건가 라는 또한 생각을 해봅니다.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여러분들을 파견하십니다. 이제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파견받은 사람으로서 어떠한 모습을 보이겠습니까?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.
아멘.